삶은 원거리에서 멀리서 보면은 작품이고 예술입니다. 그런데 근거리, 가까이에서 보면은 아픔이에요. 그리고 전쟁이죠. 여러분, 여행을 하다가 차창 밖으로 멀리 농사 짓는 분들을 봤을 때 굉장히 낭만적이죠. 지는 저녁 노을을 뒤로 한 채 곡괭이질을 두 부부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목가적이에요. 평화로워 보입니다. 멀리서 봐서 그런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가까이 가서 보세요. 땀이고 얼룩이고 손에 물집이고 전쟁이죠. 투쟁인 거죠. 오늘 구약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과 전쟁을 세 번을 겪어서 초토화된 상황, 그리고 그 백성들이 일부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었던 70년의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세 번 쳐들어와서 세 번 다 져버렸어요. 전쟁에서 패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남아있는 게 없어요. 초토화되는 거예요. 어디부터 손을 대야 될지 모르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들이 5절과 6절에 이렇게 결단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눈물과 기쁨이라는 것을 대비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씨를 뿌리는 것과 거두는 것을 대비를 시켜주고 있어요. 이런 거예요. 눈물 없는 기쁨은 없다. 씨 뿌림 없는 거둠은 없다. 지금 현실이 아무것도 없고 다 무너졌어요. 눈물의 현실이지만은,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그냥 주저앉아 있을 수가 없다. 우리가 함께 나가서 씨를 뿌리자. 그러면은 지금의 눈물은 내일의 곡식단이 될 거다 라고 하는 이러한 결단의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먹을 게 별로 없었던 시절, 어르신들은 다 뭐 경험을 했을 것 같아요. 정말 배가 고팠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면은 학교를 마치고 부엌으로 뛰어들어가는 거예요. 그래도 부엌에서 뭐 먹을 게 있나요? 그 시골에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머니에게 막 칭얼거리고, 배가 고프니까 막 칭얼거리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도 저희 어머니는 저 광 속에 종자 벽시가 몇 가마니가 있어요. 그걸 못 건드는 거예요. 자식들 먹여야 되는데 그걸 안 건드는 거예요. 왜? 이거 건드리면은 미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종자 벽시 안에는 어머니의 안타까운 마음이 담겨져 있고 자식들의 배고파서 칭얼거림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대로 이야기한다면은 다음 연도에 눈물로 씨를 뿌렸던 게 바로 이거란 말이죠. 주로 목사님들이 이런 설교를 하죠. 여러분 헌금 많이 내셔야 돼요. 천국의 보화를 쌓아놓으셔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만배로 축복해 주시고 막 이렇게 합니다. 근데 그 부분도 뭐 일정 부분 맞는 부분인데 저는 솔직히 그 설교 못 하겠어요. 대신 성도들의 은혜 받게 하자. 이렇게 일주일 내내 어렵게 살다가 나와서 예배 드리는 이 자체가 더 중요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이 마음이 저에게 있는 거예요. 오늘 신약 본문은 바울의 감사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골로새서는 옥중서신이라고 해요. 옥중서신은 옥에서, 감옥에서 쓴 성경이다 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laughs> 참 이상해요. 매 장마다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1장 3절, 골로새서 1장 3절 감사하노라. 12절 감사하게, 2장 7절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뭐 옥중에서 뭘 감사합니까? 그런데 가만히 보면은요, 감사를 뿌리는 것 같아요. 씨앗을 뿌리는 것 같아요. 감사, 감사 이렇게 계속 뿌리는 것 같단 말이에요. 불평의 씨앗이 아니라 그 감옥 속에서 현실 상황 어렵지만 감사를 뿌리고 있다는 거죠. 여기에도 이유가 있습니다. 바울이 예수님 믿으면서 그의 날카로움이 변하잖아요. 비판해요. 논리성 가지고 따져요. 얼마나 호전적인지 몰라요. 그런데 가는 곳곳마다 꼬이는 거야. 목회가 꼬여요. 쫓겨나요. 사람들이 분쟁이 일어나요. 그러자 사도 바울이 사역, 목회 중간 기점에 크게 깨달는 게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모든 것을 분토처럼 버렸다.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비판, 원망, 불평들을 분토처럼, 거름더미처럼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새 것을 취하는 거예요. 그게 골로새서예요. 감사를 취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러분, 감사했던 상황이나 시기마다 보면은요, 그 다음 구절에 나오는 게 감사했더니 옥문이 열리는 거예요. 감사했더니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감사했더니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내가 감사의 씨앗을 어렵더라도 뿌리자, 뿌리자, 뿌리자. 우리가 꿈꾸는 교회, 어떤 교회일까요? 감사 공동체가 되자. 성도의 삶의 현장은 멀리서 보면은 하나의 작품이고 예술이지만 여러분들 가까이 가서 여러분을 보면은 다 눈물이다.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눈물은 속으로 삼키고 우리의 입술은 감사를 고백하며 씨앗을 뿌리면은 이 열매가 여러분 인생 속에서 행복으로 꽃필 줄로 믿습니다.